자, 도자기 킨드레드. 오, 무시무시한데요. 오, 뒤로 활을 기가 막히네. 요. 자, 사격. 오, 어, 이거는 동작이 딱 진짜 사격이네. 양궁. 자, 인게임 보도록 하죠. 이건 좀 옆에 멍멍이가 잘 안 보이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동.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걷는 게 킨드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 응? 약간, 약간 특이한데? 어, 보법이 남다르네요. 자, 멈췄을 때 이렇게 모션. 야! 모션 재밌다. 아까 그, 그 뭐야, 대기창에서 나왔던 그거네. 어, 고개 돌리기. 고개 돌리기랑 저 뭐 활쏘기 이거 두 개. 자, 귀환. 아, 화려하네요. 자, 평타. 어, 타격감 좋은데요? 어, 타격감이 아주 찰집니다. Q. 이것도 타격감 평타랑 같은 재질. 부드러운 느낌.
자, W. 물어뜯어, 물어뜯어, 물어뜯어. <laughs> 귀여운데요? 아주 강아지가, 무서운 강아지가 귀엽네. 자, 이. 자, 이. 자, 표식, 표식 생기고,
마법 악단과 화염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같이 때려, 강아지. 자, 이게 표식. 말파로 지정. 자, 궁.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오. 뭐야? 저 물고기야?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어, 이건 약간 되게 고전 느낌인데? 아, 그리고 이 스킬 쓸 때 요 앞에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 멋있다. 어, 마법 쓰는 것처럼. 응? 저 멋있는데요? 자, 말파 일로와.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 회복할 때 소리 좋네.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늑대 어서.
도저히 막을 수
아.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지금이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이 Q가 굉장히 부드럽네. 이거 보세요. 오. 자, 킨드레드 일단 이 평타하고 Q하고 이 타격감이 굉장히 좋아요. 평타챔이기 때문에 타격감이 중요한데 타격감 너무 좋고, W W 강아지 귀엽고,
마음껏 즐겨.
어. 그 다음에 E는 단순하긴 한데 표식 생기면서 쓸 때 좀 뭐, 좀 이뻐요. 어. 되게 고급스럽게 쓴다고 해야 되나? 약간 저렇게 블랙홀 같은 거 생기면서. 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궁도, 궁은 무슨 뭐 동양화, 동양화 그려놓는 것 같아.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물고기, 잉어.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뭔가 예술적 표현 좋습니다. 동양화 느낌의 예술적 표현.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킨드레드 완전 비주류챔이긴 한데 스킨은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하셔서 네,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자기 킨드레드였습니다.